이 결혼의 신비는 그, 어, 아까 제가 에베소서 말씀했는데, 그 남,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 구절 얘기했었는데, 그 구절 뒤에가 이제 남편은 이렇게 그리스도께서 몸을 내주신 같이 자기 아내를 사랑하라. 그 다음에 갑자기 바울이 확 전환돼요, 얘기가. 그러니까 이 비밀은 굉장히 놀랍다. 그렇게 얘기하면서 내가 지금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하노라 이러거든요. 남녀 얘기하다가 갑자기 그리스도 교회로 확 넘어가거든요. 남편과 아내 얘기하다가 갑자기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내가 말하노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실제로 결혼관계 안에다가 그 하나님과 우리가 온전히 연합됐을 때 느낄 수 있는 충만함, 기쁨, 영광 이런 거를 결혼관계 안에 깊게 녹여놨어요. 결혼관계에다. 그래서 굉장히 결혼관계는 굉장히 특별하고, 그렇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맨 처음에 했던 질문, 그런 어떤 언약, 그 결혼, 특별한 결혼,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그런 거를 그 언약을 언약이 성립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성적인 하나됨? 이것은 그 깨는 거예요. 굉장히 깨는 거예요. 어. 그래서 그 우리가 창세기에서 보면은 어, 하나님께서 아담을 잠들게 한 다음에 갈비뼈를 뽑아가지고 하와를 창조하잖아요. 그리고 하와를 아담한테 데리고 오거든요. 그러니까 아담이 깨어나가지고 하와를 딱 보자마자 그 얘기를 해요. 아담이. 이는 내 뼈 중에 뼈, 살 중에 살이다. 근데 그 이게 그 관용적인 그 어떤 그 수사적인 표현이 아니에요. 이게 지금 아담이 하와의 본질을 꿰뚫은 거거든요, 실제로. 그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은 지금 아담이 실제로 뼈로 뼈 중에 뼈고 살 중에 살로 만든 거잖아요, 실제로 아담 그 하와가. 그리고 이게 뭔 얘기냐면은 이 둘인데 하나거든요. 둘인데 하나. 아담과 하와 둘인데 하나거든요. 예수님께서 그 얘기하시거든요. 아까 바리새인들이 왔을 때 하나님께서 짝지으신 것, 이들은 하나니 하나니 하나님께서 짝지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을 수 없느니라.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. 둘인데 하나. 근데 그 삼위일체 있잖아요. 삼위일체. 그러니까 삼위일체의 신비, 그러니까 성자 하나님, 성, 성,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, 성자 하나님, 성령 하나님 이 삼 분이 각각 다 다른 위격. 그러니까 그 동일신론이나 양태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버지가 집에서는 가장이고 교회 가면 장로님이고 회사 가면 사장님, 이거 아니에요. 이거 아니고 각각 다른 분인데 하나라는 거예요. 이해 안 되죠. 이게 이해 안 되는데 이게 이해 안 되는 게 정상이에요, 지금. 이게 아담은 근데 타락 이전에, 범죄 이전에 아담은 그걸 이해했다는 거예요. 하와가 둘인데 하나라는 걸 이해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결혼이란 거 안에다가 하나님께서 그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 온전하게 연합됐을 때 누릴 수 있는 그 것들을 깊게 넣어놨어요. 결혼 제도 안에다가, 결혼 안에다가. 그리고 사실은 구약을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짝지어준 것에서 시작했다면 신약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끝나거든요. 성경 전체가 혼인으로 시작해서 혼인으로 끝나거든요. 그러니까 이 결혼이란 게 굉장히 특별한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이 그 하나님을 깊게 그 경험할 수 있는 어떤 그런, 그러니까 뭐 그런 것들을 결혼 안에 굉장히 깊게 넣어놨고, 그래서 그 결혼을 통해서 우리가 그 추구해야 될 것들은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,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지금 칠십팔억? 그 정도 인구가 있거든요. 우리랑 동시대를 살아가는 그 칠십팔억 중에서 하나님께서 너랑 같이 가장 그 가까이 평생을 같이 가도록 묶어준 사람이잖아요. 그 사람을 섬기라고 묶어준 거예요. 섬기라고. 섬기라고 묶어준 거예요. 그래서 그 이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을 내가 배우는 거예요. 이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을 내가 닮아가는 거고. 어. 그래서 결혼이란 것은 굉장히 그 특별하고 그 중요한 것이다.
어둠이 지면 기쁨의 노래 주시네. 아침이 오면 자녀된, 여러분만 고백하시겠습니까? 어둠이 지면 기쁨의 노래 주시네. 아침이 오면 자녀된 우리 찬양해. 주 광대하시네 영원토록 놀라운 영광의 예수, 누구도 비교할 수 주 광대하시네. 영원토록 놀라운 영광의 누구도 비교할 수 없는 그는 예수.